잠들기 전 에어컨을 켜야 하나 말아야 하나 매일 고민하셨을 겁니다. 틀자니 전기요금 걱정되고 끄자니 덥고 답답하고요. 결국 새벽에 땀 흘리며 깼던 날도 있으셨을 겁니다. 그런데 에어컨을 밤새 켜놓아도 전기세 걱정 없이 주무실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. 첫 번째, 잘 때 머리맡에 선풍기를 두지 말고 문 쪽 반대편 구석으로 이동해 보세요. 공기를 돌리는 역할은 그대로 하되 직접 바람을 맞지 않으니 깊은 수면에 도움이 됩니다. 이렇게 하면 에어컨을 약하게 틀어도 시원합니다. 두 번째, 온도를 26도로 설정하세요. 온도를 너무 낮게 설정하면 전기가 많이 들어갑니다. 한번 설정해 두시고 온도를 자꾸 바꾸지 마세요. 세 번째, 리모컨이나 에어컨 설정하는 곳에서 절전 모드, 취침 모드, 에너지 saving 버튼이 있는지 확인하시고 한 번만 꾹 눌러주시고 주무세요. 네 번째, 찬 공기가 밖으로 빠져나가지 않도록 문을 닫고 주무세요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중요한 말씀을 드릴 건데요. 자주 껐다 켰다 하는 것은 오히려 전기를 더 많이 먹습니다. 그러니 새벽에 일어나 껐다 켰다 하지 마시고 위에서 말씀드린 네 가지를 실행하시고 그냥 편히 주무시면 됩니다. 그러면 올 여름 쾌적하게 잘 주무실 수 있을 거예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께도 함께 알려주세요. 좋아요와 구독도 눌러주시고요.